Namastte, namaskar. 인도 인사법으로 인사드렸습니다. 앞으로는 인도 얘기를 여러 번 아니면 좀 중심적으로 하게 될지 몰라서 인사는 앞으로 이렇게 하게 될지 모르겠어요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나마스테라는 그 인사는 아주 오래 전부터, 정말 오래 전부터 아마 인도에서 인사법으로 쓰고 있었던 것인데요. 우리로 말하면 안녕하십니까 라는 거죠. 안녕하십니까. 네. 그 안녕하십니까도 여러 가지 그 의미가 들어있을 거예요. 뭐 좀 달리 해석해 보면 안녕이라는 의미는 그 몸의 건강 한만을 묻고자 하는 게 아니고 정신적으로도 편안한지 그걸 묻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밤새 안녕이라는 그런 말을 했던 것은 언제 우리가 다시 보지 못할지 몰라서 아침에 그 문안 인사를 하면서 다시 또 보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 이런 인사가 아니었을까 해요. 물론 생각하기에 나름이겠지만 좀 그런 생각을 인사법에 담고 있었다고 저는 우리나라 인사법인데도 설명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해봅니다. 물론 그 인도에서의 나마스테는 조금 더 색다른 의미가 있죠. 당신 안에 존재하는 또는 내재하는 신의 성품, 신을 닮은 성품이 나의 내면에 담긴 그 신성과 지금 만났는데 당신은 당신 안에 들어있는 그 내면의 신성을 아십니까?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외면적인 모습의 존재를 묻는 게 아니고 신을 닮은 성품이 혹시 잊고 있지 않았나, 아니면 모르고 있지 않나, 그것을 서로 묻고 있는 것이죠. 제가 볼 때는 지구상에서 이 정도의 그 인사를 나누는 것은 그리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수많은 인사법들이 있는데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이 나마스테라는 표현은 겉으로 드러난 얼굴이 아니고 내면에 인사한다는 것. 그래서 저도 여러분과 만날 때는 직접 지금 보면서 얘기하고 있지 않고 이렇게 이 문명의 이기를 통해서 어쩌면 좀 일방적으로 대하고 있어서 마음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만, 또 이 시대가 이런 형태를 만들고 있지 않나, 적응해야겠죠. 밖에는 풍경이 곧 그 눈이 쏟아질 듯한 그런 분위기네요. 뭐 여기는 제 집이니까 좀 편안하게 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까지는 밖에서 그 영상을 그 도와주신 선생님이 계셨는데 좀 많이 바쁘신 관계로 제가 혼자 그 카메라를 세우고 아무데나 세우고, 사실 카메라 아무데나 올려놓고 찍다 보니까 머리 윗부분이 잘리거나 뭐 풍경이 처음에 여러분들께 올렸던 그런 영상에 비해서 많이 그 수준이 떨어졌겠죠. 저도 인정합니다. 공통적인 내용을 얘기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네요. 왜냐하면 제 얘기를 하게 되니까요. 그래서 그 사진작가 선생님, 정식 선생님이 도와주시기로 했지만 뭐 산이고 들이고 좋은 멋진 장소에서 찍으면 좋겠지만 항상 그분의 시간을 제가 뺏는 것 같아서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가능하다면 제가 어딘지 모르지만 그런 공간이, 좋은 공간이 있다면 카메라를 세우고 그 분위기와 풍경에 맞는 그런 얘기들을 해볼까 합니다. 물론 그분께서 시간이 돼서 도와주신다면 좀 양질의 영상도 한번 다시 찍어볼 기회가 있겠죠. 그 존재에 대한 이야기들을 허공에 대고 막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주절주절 해왔는데요. 왜 그 많은 그 이야기들 속에서 존재라는 용어를 끄집어냈을까? 요즘 시기하고 좀 맞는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. 돈이 많은 집안에 태어났고 물질적으로 풍족한 그런 곳에서 태어났고 좋은 나라에서 태어났고 등등 그 태어남의 환경이 이미 그 사람의 형편과 행복의 어떤 수치, 가치들을 평균치 이상으로 올려놨다면 그 존재에 대한 그 고민들에 대해서 조금은 덜 할지도 모르겠어요. 물론 그분들도 동시대에서는 물질의 풍족함보다도 그 영적인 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의 공포 등등은 똑같겠지요. 다만 이렇게 팬데믹, 그 역병, 우리말로 하면 돌림병 정도 되겠죠. 전 세계적으로 그 유행하고 있는 돌림병. 안타깝지만 이거 현실인 걸 어떡합니까? 그리고 이 현실은 제가 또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겨낸다기보다는 견디어내는 거, 그 시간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필요합니다. 물론 그 언제일지 모른다는 그 막연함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하긴 해요.
If라는 그 영어 단어가 있죠. 인도에 있을 때 그런 책을 읽어본 적이 있는데, if, 만일, 만약에 일어나지 않은 어떤 일을 예상하거나 상상해보는 것이죠. 내가 만약 그렇게 했다면, 그럴 거라면, 과거와 미래를 다 수용할 수 있는 단어예요. 그렇죠? 근데 현재는 아닙니다. 왜냐하면 현재는 if가 아니기 때문에요. 현재는 지금 눈으로 보여지는, 현실적으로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그 지나가고 있는 또는 멈춰 있는 그 시간이죠. 내가 지금 잡을 수 있는 느낌이겠고요. 일어나지 않는 일이 아니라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 현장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if는 그랬을 거라면, 그렇게 했더라면이라는 좀 후회가 섞인, 아쉬움이 좀 섞인 과거형. 그랬더라면에 더 낮은 쪽을 얘기하지는 않겠죠. 그보다 더 안 좋았던 상황을 상상할 필요는 없겠죠. 내가 그때 좀 공부를 더 했더라면, 그때 그 사람한테 실수하지 않았더라면, 뭐 이렇게 아쉬움 섞인 거지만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상상해내지는 않을 거예요. 미래형도 마찬가지입니다. 앞으로 내가 그렇게 해보리라, 하고 싶다, 만약에 내가 라고 한다면 지금 현실보다 좀 더 나은 상황, 발전된 상황, 성취한 상황들을 예상하거나 상상하겠지요. 더 아래로 내려가지 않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과거도 최상으로 우리는 선택해 왔고, 현재도 지금 있는 그대로를 우리가 지금 살피면서 걸어가고 있죠. 더 올릴 수도 없고 더 낮출 수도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견딘다는 표현은 적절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 다가오는 미래에는 조금 더 지난번에 겪었던 그리고 아쉬웠던 그런 것보다 조금 더 넘어서는 그런 상황들을 연출할 수 있겠지요. 그런 기대와 희망 섞인 이야기밖에는 지금은 할 수 없어서 좀 아쉽긴 해요. 이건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. 눈에 보이는 것만이 현실이고 꼭 그것만이 실체이자 진실이다. 이것은 좀 바꿀 수 있어야 돼요. 생각을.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너무 현실 위주로 눈에 보이는 것 위주로 생각하다 보면 원하지 않은 상황에 닥쳤을 때는 굉장히 힘들거든요. 존재가 나 혼자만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함께 여럿이 공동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라 남들을 통해서 나의 그 존재감을 확인할 수도 있을 겁니다. 마치 거울을 들여다보듯이요. 그를 향한 질투나 원망만이 아니라면 얼마든지 다른 사람의 눈을 통해서 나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왜? 그를 알고 싶어 한다면 그 주위에 어떤 사람들이 친구로 서 있는지 보면 알 수 있다고 예전부터 그랬죠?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질 수밖에 없어요. 어디 큰 식당이나 어디 유원지를 가면 아이들을 보세요. 조그마한 아이들은 어른들이 아무리 뭐 멋진 옷을 입고 뭐 화장을 진하게 하거나 뭐 아무튼 특이한 형태를 해도 잠깐 볼 뿐이지 결국에는 비슷한 크기 또래 아이들을 바로 선택하고 그 친구하고 노는 장면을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예요. 그렇게 시키지 않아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찾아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연말 지나고 연초인데 과연 지금 위로가 되고 서로 힘이 될 만한 친구가 누가 있는지 한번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. 그가 나한테 위로가 되고 반대로 내가 그한테 어떤 위로를 주었을까? 아직 제 핸드폰에 신년 들어와서 여러 번 새해 맞이 멘트들을, 메시지를 담아서 저한테 보내줘요. 좀 줄어들긴 했는데 올해는 한 3분, 4분 정도한테 받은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 고맙긴 한데 누군가가 만들어서 보낸 것에 아, 이거 참 괜찮은 문구, 괜찮은 그림이다 하면 보내는 거죠, 주변에. 전 그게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. 그냥 좀 거칠고 투박할 망정 자기의 마음을 담은 몇 가지 말, 이게 더 와닿고 고마운 거죠. 좋은 문구, 흘러다니는 문구, 그림, 전 그닥 필요하지 않았으니까요. 그나마 보내줬다는 거 잊지 않고 그건 감사합니다. 구정. 아직 저는 음력설을 아직도 세기 때문에 아직은 한 해 끝자락에 있다고 생각해요. 양력 아니고 음력. 자, 그러면 아직도 한 달이나 남았죠.
제가 아는 형님 실화 같은데 재미있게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재미있게 하지를 못해서 죄송합니다. 그 시골에 나이 좀 드신 어르신이 계셨는데 아들이 서울에서 오랫동안 살고 잘 내려오지도 않고 그러다가 결혼할 때쯤 돼서 이제 신부감을 데리고 이 신양력 새해에 세배 인사를 인사 겸 드리러 온 거죠. 그래서 둘이 이제 큰 절을 했겠죠. 세배 받으세요. 새해 인사드립니다. 어쩌고 하면서 큰 절을 했는데 그 어르신은 그게 못마땅한 거죠. 글쎄 며느리감이라고 데려온 친구도 마음에 안 들고 아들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한 얘기가 전라도 사투리로 한쪽을 고개를 이쪽으로 틀면서 뭐 다 써. 뭐 우덜은 뭐 구정생계. 예, 그랬답니다. 우덜은 구정생계. 별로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겠죠. 농담인데요. 재미는 없죠. 그래도 우덜은 구정새니까 아직 한 달 남았습니다. TV 같은 데 보면 무슨 뭐 하얀 쥐가 물러가고 뭐 황소가 힘 있는 황소가 뭐 온다는 둥 하면서 뭐 경자년, 먼축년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뉴스 같은 데서도 막 나오고 그래요. 근데 제가 뭐 굳이 따지자는 건 아닌데 그건 지금하고 관계없는 얘기잖아요. 한 달 후에 있어야 될 양력에 있어야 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띠에 관계돼서는, 음력에, 띠에 관계돼서는 저도 음력설은 아닌 거죠. 그래서 제가 우기는 겁니다. 아직 한 달 남았다 라고요. 그리고 제가 아마 이번 달 20일경이면 제가 작업했던 책이 두 권이 출간이 될 것 같아요. 샘플 보여드리면, 자, 그 신께 드리는 노래 기탄잘리라는 책인데 시집이에요.
270페이지가 되는 책인데요. 두 권이에요. 인도 정신문화 총서, 이렇게 제일 윗부분 시리즈로 나갔죠. 두 개인데 첫 번째 총서 원은 최근 이 비슷한 크기와 양장입니다. 이 샘플이라 아직 정확히 제가 안 보여드렸던 건데, 바가바드 기타는 신이 부르는 노래, 인도 힌두 문학의 바이블 정도로 봐도 무방할 만큼 최고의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 그 책이에요. 그 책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한 번 더 시간을 내서 하는 걸로 하고요. 오늘은 그 책이 곧 나올 것 같다라는 거. 그래서 어쩌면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게 여러 차례 가까운 친구나 가까운 분들이 이 유튜브를 해보라고 한 2, 3년 전부터 얘기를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준비가 안 됐고 마음의 준비도 안 됐고 이런 책을 마무리하고 있는 중에 좀 마음에 내키지를 않아서 미루고 미루다가 뒤늦게 시작한 겁니다. 이제 요가에 관한 이야기, 그다음에 책에 대한 이야기. 타이틀이 마하요가이면서 요가라는 말 한 번도 꺼내지 않고 계속 존재에 대한 얘기를 밀고 가고 좀 의아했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요가가 몸으로 비틀고 또 거꾸로 세우고 하는 일련의 동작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요가는 하나의 실천, 철학, 수행을 의미합니다. 또는 명상을 의미하고요. 그 모든 앞에 전 과정들이 모여서 깊은 적정의 명상으로 향하는 그 목적을 잃어버리고 앞부분만 자꾸 알고 드러내서 요가라고 소개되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. 마하요가는 한계 없는 무한, 무궁, 영원, 불멸, 영원.
그 접두어로 붙인 거예요. 요가를 수식할 수 있는 용어로는 최고라고 생각해서 붙였었던 이름입니다. 그 마하요가에 대해서는 또 시간을 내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요가에 관한 얘기들은 계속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. 이 책들에 요가라는 말은 안 써있지만 이 책에는 그 요가 이런 말은 없어도 모든 내용이 다 요가의 명상과 일맥상통합니다. 그래서 정말 긴 시간 동안 녹이고 녹여서 만든 책이에요. 이 책은 한 17년 이 정도의 시간이 걸렸고요. 바가바드 기타는 35년 가까이 인연을 가진 시간이고요. 작업한 것은 역시 한 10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보고 또 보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작업했었던 책이에요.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 정도만 제가 읽어볼까요? <clears throat> 예. 69. 내 생명의 기원은 나의 핏줄을 따라 밤낮으로 흐르는 생명의 물줄기는 세상 어디에도 흐르며 장단에 맞추어 춤을 춥니다. 생명은 싹을 틔우기 전 무수한 풀잎들 사이에 숨어 있다가 잎새와 꽃들로 격정의 물결되어 번져가는 어느 날 대지의 흙먼지를 뚫고서 기쁨으로 솟구쳐 나옵니다. 생명은 밀물과 썰물처럼 삶과 죽음이라는 바다의 요람에서 흔들거리는 것과 같습니다. 이 생명의 세계에 늘 베풀어 주시는 손길이 있어 나의 팔과 다리가 영광스러움을 느낍니다. 그리고 내가 느끼는 이 자부심은 수없는 세월 동안 이어져 온 생명의 고동이 이 순간에도 내 피 속에서 춤추고 있다는 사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.
기탄잘리 시 중에 하나를 소개했고요. 앞으로 이 유튜브를 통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한 그 장씩 읽어보려고 해요. 그 낭송시. 제 목소리가 이 시낭송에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서 가능하다면 다른 분들의 목소리도 목소리로 바꿔서 그분들의 음성으로 좀 다른 형태로 해볼까 합니다. 좀 영상음악도 뒤에 붙이고 해서요. 21경에 출간될 책이니까요. 이 유튜브를 먼저 보시는, 그 20일 전에 보시는 분들은 기획해 주셨다가 한번 읽어보셨으면 합니다.